봐. 이가 없으니. 또 앞니로 가고고고고 깨물어 먹는 거 좀 신기하네.
쌍꺼풀이 있는데도 뭔가 되게 매력적인 눈이야. 맛있다? 맛있다?
아빠 보고 쭉쭉이를 하라고?
<laughs> 안 돼, 아빠 담배 펴서. 아빠는 담배 피는 사람이라 서로하고 입 섞이면 안 돼.
그걸 떠나가지고 내가 쭉쭉이를 할 수가.
<laughs> 아이, 할 수 있지. 둘리 새끼. 둘리 새끼. 오빠 야유회 어디로 가?
뭐 서해 쪽으로 간다는 얘기인데?
<laughs> 또 술 계속 마셔야 돼?
7월달에 아버지,
어허. 또 행사가 또 뭐가 있지? 7월달에.
5월달.